도찌, 뭐하고 있어?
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응.
기지개 피기!
어, 기지개 피기!
아!
와, 잠깐만! 나 좋은 생각 났어!
아, 뭐 어떤 거 뭔데?
심심한데 우리 뭐 뭐지 몰카 할래?
뭘로 몰카하게?
우리 데이트 간다고 한번 몰카 해보자!
Good idea.
어, 예! 모모찌, 모모찌가 있어, 모모찌가 있어. 예, 여기 있을 텐데.
어.
모모찌, 뭐하고 있어? 어이? 저 뭐,
오리야, 봐, 잘 들어봐. 옛날 옛날에 이 마녀와 공주가 함께 살고 있었어요.
저 뭐 하는 거냐, 저거? <laughs>
오리 듣고 있지?
우리 우리한테?
아니, 우리한테 책을 읽어주고 있어.
그런데 왕자님이 갑자기 공주한테 반했어요.
음. 아무튼 가보자.
음.
모모찌!
어, 어, 얘들아.
뭐 하고 있었어?
아, 나 오리랑 책 읽고 있었지.
뭐, 오리 인형한테 책을 읽어줘?
음.
어, 어.
그럴 수 있지, 뭐. 아무튼, 어, 모모찌 책 그럼 읽어줘.
오리가 얘기 좋아하거든.
우리는 데이트 갔다 올게.
잘
뭐?
아니야, 데이트 갔다 올게.
있어. 바이.
데이트 간다고? 오리야, 말이 돼? 잠깐만. 안 돼. 따라가 봐야겠어.
아, 진짜 나온다, 진짜 나온다. 가자, 도찌, 고고찌.
뭐야, 둘이 진짜 사귀는 거야? 나도 따라가 봐야겠어. 궁금해서 못 참겠어.
맞지, 맞지, 맞지. 데이트하러 왔죠. 예. 맞지. 연기 잘해라. 모모찌 속여야 되니까.
아, 야, 알았어, 알았어.
음, 자, 자, 그럼 우리 오늘요 자기야라고 한번 불러볼까? 자기야라고 하라고 빨리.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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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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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어, 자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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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아,
어,
방금 자기야라고 하지 않았어, 둘이?
빨리 빨리 올라가 볼까? 자, 자기야.
아, 어, 아, 아, 속, 속이 안 좋아.
어, 자기야 일로 와봐. 잠깐만 올라가기 전에.
어, 어, 어.
어, 여기 봐. 힘내. 사, 사, 사기꾼아.
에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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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고 싶냐?
아, 아니야, 그냥 이제 자기야 가자. 아무튼.
아, 아, 어,
<laughs>
사랑해, 너 없으면 죽을 것 같아. 뭐 이런 말을 한 거 아니야, 방금? 어떡해, 너무 로맨틱하다.
자기야 잘하자. <laughs> 어, 그걸 알지.
어, 나, 나는 원래부터 잘했어.
우리 자기 너무 잘하잖아.
그치? 우리 자기는 잘 열심히 하면 되지.
어, 우리 자기 잘하잖아.
음, 난 원래 잘했어.
난리 났어.
어우, 아, 이 모문지 같은 노란색이네. <clears throat> 어, 선물이다.
음, 음, 음.
어, 자기야, 나한테 선물 없어?
아이, 내 이럴 줄 알고 가져왔지.
어, 우와, 자기야, 감동이야. 어, 이거 뭐야? 한번 열어볼게.
아이,
장난치냐? 의지 강아지한테 생선을 주냐?
왜? 가자.
야! 아니, 자기야!
먼저 도망가야지.
자기야, 거기서!
아, 왜 저래?
자기야!
도망갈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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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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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기, 어.
자기야, 거기서! 너무하잖아! 자기야! 어, 어, 그래. <laughs>
아니, 방금 선물 막 주면서 막 나 잡아봐라 하면서 막 둘이서 알콩달콩 난리가 났잖아. 어, 너무 로맨틱해.
자기야, 선물 고마워.
음, 음.
음, 다음엔 자기한테 내가 취두부를 선물해줄게.
음, 음, 나는 다음에 내 발톱 선물해줄게.
발, 발톱, 발톱 어디다 쓰라고!
아, 나중에 발톱 다 다르면 그 갈아 끼우라고.
아, 그렇구나.
음, 음, 그래, 그래.
모찌엘도 발톱 많은데. <laughs> 이야, 어, 자기야!
<laughs>
이거 봐! 이거 자기 토 색깔 아니야?
네.
와, 하지 마, 더러!
<laughs> 아,
어우, 진짜. 음, 가자, 가자, 가자. 어, 힘들어.
뭐지? 방금 이 블록을 보면서 막 알콩달콩 둘이서 막 어? 뚝뚝 그랬었는데?
자기야, 너무 빨라. 자기야, 같이 가자. 자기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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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거기서! 같이 가자!
그래, 그래.
이거 어떻게 가, 이거 어려워. 오로 맞아, 이거? 회오리 하면 안 돼?
뭐 회오리도 되지?
회오리! 나 회오리에 더 자신 있거든.
어, 그래?
어, 잘하지?
나 그럼 다음 턴에 워로만 넣어야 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안 돼!
<laughs>
워러브도 아니지!
이거, 이거 할 수 있겠어?
어, 이거 어려워 보이는데?
아, 회오리 자신 있잖아.
자기야, 난 너무 무서워!
Nope.
하지 마라.
<clears throat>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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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잘해라.
야, 자기야, 빨리 건너와.
알겠어.
할 수 있잖아.
자기, 자기를 만나기 위해서 내가 노력해볼게.
음?
야! 와, 자기야!
음.
어, 자기 안 좋아.
끝나고 위장보호제 먹어야 되겠다.
어, 그래야겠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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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워로, 워로, 워로.
어, 워롭도 있어? 어, 어, 자기야, 나 워롭을 했어!
음, 음. 음, 오, 좋아, 좋아. 야, 역시, 역시.
오예!
평소에 연습보다 더 열심히 하지.
야, 뭐랬냐, 방금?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저기요.
네.
저기요! 뭐라 하셨어요, 방금?
뭐요?
잘한다고 지금 자랑하는 거냐?
평소에 연습 열심히 하지.
아, 이거 어떻게 연습하는데 저거를 있는데!
나 먼저 가야지.
우씨, 같이 가!
안 돼! 저 데이트 구경해야 되는데! 아, 이거 어려워서 못 지나가겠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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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방금 뭐 떨어지는 소리 나지 않았어?
뭐, 그게 무슨 소리지? 뭐 되게 앓는 소리가 나는데?
<laughs> 자기야!
어어.
설마 나를 위해서 이 하늘색 공간을 준비한 거야?
아이, 당연하지. 이, 이 하늘.
당연하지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네가 만든 타워도 아니면서 뻔뻔하게!
음, 먼저 가야지.
아, 같이 가!
어째 빨리 못 오잖아.
자기야, 이거 뭐야? 두두두두야?
음, 음, 야, 이거.
어, 두들겨 맞을래?
아, 뭘, 맞을래?
맞을래?
어느, 오늘 한번 뜰까?
야, 내 이빨이 더 날카로운 거 안 보여?
내 어금니가 다 날카롭거든?
아, 아, 내가 더 날카롭거든?
아, 이제, 어, 근데 꼭대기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어, 그러게! 역시 난 잘한다니까. <laughs> 야, 왜 나 두고 가냐?
그래?
어디 가냐?
아이, 잘한다며.
아, 같이 가! 그래도 그렇지! 야, 이거 잠깐 몇 칸 점프야, 이거! 야, 이거!
일곱 칸, 일곱 칸. 이 정도는 쉽지.
야, 이거 잠깐만! 일곱 칸! 자, 자! 와, 나 방금 발 삐끗하지 않았어, 나 방금?
어어. 그, 아, 아, 우리 자, <clears throat> 자, 자기 잘하네.
어, 그래, 고마워.
음, 왜, 왜,
어,
아, 무슨 소리지? 막 우악, 우악? 우악?
왜,
우악은 네가 좋아? 뭐 이런 소린가?
우와, 자기야! 우와, 우와, 자기 멋있다!
우와, 우와, 이런, 이런 할 수 있잖아.
우와! 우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진짜, 진짜 패고 싶다!
여기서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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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아, 뭐야!
아, 내 저럴 줄 알았다, 저럴 줄 알았어.
야! 말을 해줬어야지, 자기야!
내가 진작에 멈추라 했잖아.
그래, 그래, 자기야. 내가 금방 다시 올라갈게, 자기야.
아, 그만해. 알았어. 그만해. 아, 예.
뭐야, 이거. 어, 자기야, 이거 하, 내 볼에 있는 하트 같지 않아?
진짜. 그거 없애줄까 내가? 나, 나 빡빡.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자기야, 이거 어떻게 올라간 거야? 어, 됐다, 됐다.
어머, 저 하트를 막 밟으면서 사랑을 확인하는 두 사람이라니. 어떡해. 너무 로맨틱하잖아.
아, 어렵습니다.
아, 나 먼저 간다.
우리 다 같이 갑시다.
<laughs>
선배님! <laughs> 죄송합니다.
다시 돌아와주는 모습까지. 이게 사랑이 아니면 뭐란 말이야?
우와, 맞냐고, 이거?
아, 뭐 충분히 하지 이 정도면.
야, 야, 모먼트 잘 따라오고 있겠지, 지금?
어, 어, 어디 어디 있지?
아, 이거 혼자 가려니까 왜 이렇게 어려워 여기 진짜. 아, 못 넘어가겠네. 아까 둘은 막 알콩달콩 손잡고 잘만 넘어가던데.
그리고?
어, 하, 하트다. 하, 보라색에 분홍색 하트가 들어있어, 자기야. 우리 같지 않아. 야, 어, 야, 말을 안 듣고 어디 가냐? 야, 잘해야지!
아, 나 이제 못 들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일로 와봐. 하늘 색깔 하트가 이렇게 있다니까. 이거 하늘 색깔 배경.
우와, 여기는 보라색 하트야, 자기야.
음, 여기 하늘 색깔도 있네.
응, 나 봐봐. 보라색 하트 위에서 귀엽게 애교를 부리는 모찌엘이. 어, 뿌잉뿌잉. 아, 같이 가!
우와, 로맨틱해. 핑크색 하트 위에서 애교라니.
같이 가, 같이 가! 오럽 이거 어떻게 쭉 하는데? 어떻게 하는데, 이거?
여기서 하나, 둘.
야, 너만 하면 다야?
아니, 누나 연습을 안 했잖아.
야, 같이 가야 될 거 아니야? 네가 나한테 워럽 가르쳐 준 적이 한 번이라도 있냐?
이거 어, 있는데?
언제 언제 가르쳐줬는데? 옛날에 옛날에 백앤아 영상에 어 워럽 기억 안 나? 워럽 워럽 수영도 기억 못해. 아, 나 진짜 답답해 죽겠네 진짜.
뭐야, 어딨어? 어디까지 간 거야? 데이트 구경해야 되는데.
하나, 아, 나 진짜. 벽에 딱 붙어서 하나, 둘. 벽에 벽에 붙어, 벽에 붙어. 벽에 붙고 나서.
하나, 둘, 어?
어, 됐다. 아, <laughs> 뭐야, 어디가?
뭐야? 뭐야, 둘이 방금 막 껴안지 않았나? 둘이 방금 막 껴안은 것 같은데? 뭐야, 뭐야, 내가 뭘 본 거야?
아, 브라질 기다려줘서 고맙다.
어? 아, 나 숨차 이제.
어, 타워가 그래도 얼마 안 남았어. 우리 모모찌 몰카가. <laughs> 자, 어, 어, 잠깐, 잠깐, 잠깐.
아, 그래. 빨리 와, 빨리 와.
어, 마지막으로 한번 지도를 해볼까? <clears throat> 자, 자기야,
음, 음.
자기야, 우리 우리 서로 사, 사, 사.
아, 아.
사실은 이거 몰카였습니다. 예!
뭐야, 둘이, 둘이 결국 사귀기로 한 거야? 뭐야, 왜 방방 뛰는 거야?
진짜 어이가
<laughs> 모모찌
왜 방방 뛰는
없네.
거기서 뭐해?
거야?
뭐해
아,
나 우리
거기서.
아, 얘들아!
쫓아왔지?
힘 오늘 힘들었지?
얘들아, 데이트 재밌었어?
아유, 모모찌 다 들었지?
아유, 우리
아, 어, 다 들었어. 나, 아, 이런 거 들어도 되나? 아유, 좀 민망하네.
<laughs> 그럴 줄 알았어. 어, 으, 어, 자기야, 어, 어, 자기야, 우리 같이 사요나라 할래? <laughs> 가자!
<laughs>
사요나라 보크노 베이비.
보크너 베이비.
아, 오늘 영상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잊지 마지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 뿅!
예.
뭐야 뭐야 결국 그래서 둘이 사귀는 거냐고. 어떡해. 내가 그러면 둘이 데이트 장면을 끝까지 봐버린 건가? 와, 너무 로맨틱해.
아, 야, 근데 넌 연기를 그거밖에 못하냐?
아 진짜 죽을래 진짜. 아까부터 하고 있어 진짜.
아, 죽을래. 야, 그런 무서운 말 하지 마. 그래도 누난데.
아 나 진짜 안 되겠다. 끝나고 점프맵 따라와. 머리 좀 가서 되겠어.
아, 싫어요. 살려줘!
일로 와.